강문경이 최근 스타트렌드 투표에서 압도적인 수치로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난 삼십 일 집계된 결과에 따르면 강문경은 무려 백오십구만 사천구백오십구 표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정상에 우뚝 섰는데요. 이 수치는 단순한 인기 투표의 결과가 아니라 강문경을 향한 팬들의 뜨거운 충성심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증명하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문경은 그동안 깊이 있는 음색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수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려왔는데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맛을 살리면서도 세련된 감각을 잃지 않는 독보적인 무대 매너는 중년 여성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이번 일 위 소식에 대해 강문경은 장르에 대한 이해도가 워낙 높고 청중을 몰입시키는 힘이 남다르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성실하게 걸어온 그의 행보가 이번 투표에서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열성적인 팬들은 우리 문경님의 진가가 이제야 제대로 빛을 발하는 것 같아 눈물이 난다거나 앞으로도 끝까지 곁을 지키며 응원하겠다는 반응을 보이며 결속력을 다지고 있는데요. 한 방송 관계자는 백오십만 표가 넘는 지지는 웬만한 대형 아이돌 못지않은 팬덤의 화력을 보여주는 것 이라며 강문경의 영향력이 날로 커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